실험 팁!
고온용 열변색 크레용은 온도가 사십 도 이상이 되면 무색이 되고 저온용은 온도가 십 도 이하가 되면 파란색으로 변해요. 얼음팩은 냉동실에 미리 얼려놓고 일회용 얼음주머니로도 실험이 가능해요. 손난로는 따뜻한 상태가 되도록 미리 흔들어주세요.
이제 시작해볼까요? 색깔이 변하는 크레용으로 그림을 그려 관찰해보세요.
우와, 재밌겠다.
먼저 열변색 크레용으로 도안을 색칠해주세요.
도안을 색칠할 때는 고온용, 저온용 크레용을 모두 사용하고 겹쳐서 칠하면 안 돼요.
맞아요. 예쁘게 다 칠해보세요. 이제 색칠한 도안의 손난로와 얼음팩을 각각 대어 색깔 변화를 관찰해 볼 거예요.
사과 그림에 손난로를 대어볼게요. 사과가 무색으로 변했어요.
이번엔 얼음팩을 대어볼까요?
우와, 빨간 사과에 파란 잎사귀가 생겼어요.
온도에 따라 색깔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다른 그림에도 손난로와 얼음팩을 대어 관찰해 보세요.
손난로를 대면 색깔이 사라지고 얼음팩을 대면 색깔이 다시 생기네. 신기하다.
마지막으로 열변색 크레용으로 도화지에 그림을 그려주세요.
아, 뭘 그리지?
도화지에 그린 그림을 얼음팩에 대어 보면서 어떤 그림인지 맞춰보세요.
헤헤. 제가 뭘 그렸을까요? 정답은 거북이랍니다.
차갑거나 따뜻한 정도에 따라 색깔이 변하는 그림을 알아맞히는 활동을 하며 느낀 점을 이야기해보세요.
열변색 크레용으로 그린 그림의 색깔이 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활동을 통해 온도와 변색에 대해 알 수 있어요.
와니사이언스.